이 정부 들어서 끊임없이 창조경제혁신센터까지 이 정부로부터 끊임없이 출자와 출연을 강요받은 어느 대기업 관계자는 차라리 정권이 바뀌었으면 좋겠다고 이야기했습니다. 과거 독재정권 시절에 있었던 일들이 이렇게 박근혜 정권 들어서서 아무런 일이 없다는 듯이 진행되어 온 사실에 대해서 저는 국회에서 낱낱이 진상을 파헤치겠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정권 들어서서 유독 대기업 총수나 대기업 관계자에 대한 수사가 많았던 사실도 저는 의심하고 있습니다. 이것과 이 모금과 관련은 없는지 또 한번 따져봐야 할 문제다라고 생각합니다. 이 정부로부터 끊임없이 출자와 출연을 강요받은 어느 대기업 관계자는 이 정부 들어서 끊임없이 창조경제혁신센터까지 시절에 있었던 일들이 이렇게 박근혜 정권 들어서서 아무런 일이 없다는 듯이 진행되어 온 사실에 대해서 저는 국회에서 낱낱이 진상을 파헤치겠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차라리 정권이 바뀌었으면 좋겠다고 이야기했습니다. 과거 독재정권